안녕하세요. 오늘 한번 요리책 산 게 있어서 하나 뜯어보려고 준비해봤습니다. 네, 롱스타킹이란 삐삐라는 뭐 책이 있는 것 같은데 그거 같더라고요. 계속 사면은 이런 식으로 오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도서관에서 빌려서 봤는데 책 구성이 너무 좋아가지고 아예 구입을 했어요. 어머니께서 한번 보고 싶다고 하는데 이 책 같은 경우는 이렇게 많이 있는 책은 아닌 것 같아요. 중고도 거의 없고, 그래서 그냥 아예 새 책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중고책이나 새 책이나 별로 차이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보면은 이 책을 구매하게 된 계기는 그림이 딱 보시면 알겠지만은 너무 이쁘게 돼 있더라고요. 제가 블로그 같은 것도 하면서 이것저것 뭐 하는 게 있는데 그림이 너무 이뻐서 구입한 책이고요. 정통 일본 요리라는 책입니다. 네, 좀 두께도 상당히 두껍죠. 두께도 두꺼운 편이고, 네, 보면은 보자. 일본 최대 요리학교 나카무라 조리 제과 전문학교가 네, 한국의 요리를 알리고자 만든 책입니다. 네, 아, 여기 요리 제과 전문학교에서 만든 책이네요. 상당히 좀 두꺼운 편이고요. 네, 앞에만 그냥 살짝 보여드리면은 보자. 서울의 분교라는 게 있네요. 그래서 파견되어서 교수님들이 이것저것 하시는 것 같아요. 목차 정도만 한번 보여드리면은, 목차 정도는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보면은 그림이 여기 약간 요약되어 있잖아요. 일본 요리가 되게 이쁜 건 되게 많이 이쁘잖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디자인하는 것 같고, 튀김도 있고, 뭐 찜, 조림, 네, 뭐 구이도 있고요. 그래서 보시면은 뭐 기초 방법도 있고, 국물, 구이, 회, 네, 이런 식으로 웬만한 일본 요리는 다 있는 것 같습니다. 아, 뒤에 또 있네요. 뭐 초절임, 밥도 짓는 방법도 있는 거 봐요. 네, 네리모노, 네, 이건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깨두부, 뭐 디저트, 냄비, 스시, 소바 우동, 뭐 부록, 네, 복어, 복어도 일본 요리죠. 그래서 요거만 보셔도 아, 대충 이게 이제 어떤 거다 생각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목차 부분 정도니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정도로 네, 구성이 되어 있고요. 네, 그래서 뭐 일본의 요리의 기초, 네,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이거를 이제 어머니랑 한번 같이 봤는데 이런 식으로 일본 요리인데 좀 깔끔하게 데코를 하거나 좀 데코가, 저는 이거를 이제 뭐 일본 요리를 하려는 게 아니라 이런 데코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거가 되게 엄청 이쁘게 사진이 돼 있어요.
그래서 일본 그 요리나 아니면은 한국 요리를 하더라도 플레이팅에 좀 연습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드리는 책입니다. 그래서 가격은 지금 32,000원인데요. 뭐 할인을 하면 10% 할인을 받잖아요. 그래서 또 뭐 포인트도 한 1,000점 정도 주더라고요. 그래서 한 28,000원 정도의 새 책으로 구매한 책입니다. 네, 그래서 좀 이쁜 컬러풀한 요리책을 원하시는 분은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